검단 신도시의 발전과 자영업자분들의 성공을 위한 유튜브 채널 검단투데이입니다. 오늘은 검단신도시 금호어울림 앞 상권 중 최근 준공을 완료하여 하나 둘씩 입점이 진행되고 있는 국제프라자 삼 차를 소개합니다. 지하 삼 층에서 지상 팔 층까지의 위락상가 건물로 주차는 오십삼 대 가능합니다. 검단신도시 내 국제프라자는 일 차, 이 차, 삼 차로 준공되어 운영되고 있습니다. 모두 금호어울림 앞쪽 상권에 일찍 자리잡아 일 차와 이 차는 거의 공실 없이 입점이 완료된 상태이고, 최근 준공된 삼 차는 검단 신도시에서 많지 않은 위락상가로 운영될 예정입니다. 국제프라자 삼 차는 백일역 역세권에 위치하고 광장을 품고 있으며 로데오 초입에 자리잡은 입지와 가시성이 뛰어난 상가입니다. 롯데 넥스티엘과도 보행자 통로가 연결되기 때문에 미래가치가 더욱 기대되는 상가 중 하나입니다. 특히 금호어울림 앞 상권은 이미 형성되어서 가장 핫한 먹자 상권으로 자리잡고 있기 때문에 이미 완성된 상권에 입점하는 장점을 지니고 있습니다. 국제프라자 삼 차의 일 층과 이 층은 일반 음식점, 베이커리, 카페, 호프집, 횟집, 고깃집 등을 추천드립니다. 소규모 업종은 십 평부터 가능합니다. 대형 업종은 옆 호실과 확장하여 삼십 평, 사십 평, 오십 평 등 원하시는 조건으로 맞추어 드립니다. 삼 층에서 오 층까지는 유흥시설이 가능하기 때문에 다양한 업종들이 문의가 오고 있고 현재 라이브 카페와 일종 노래방이 계약 완료되었습니다. 유흥주점, 단란주점, 성인 오락실, 피씨방, 게임방, 안마시술소, 마사지샵 등 위락 업종들을 추천드립니다. 육 층에서 팔 층까지는 호텔이 들어설 예정입니다. 금호아파트 앞 상권은 밤마다 불야성을 이루며 성장해 가고 있기 때문에 호텔을 분양받아 직접 운영하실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. 이천이십칠 년 완성될 넥스티엘 복합문화상업시설은 위락상권에 더욱 좋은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. 특히 국제프라자 삼 차 우측으로는 검단신도시 넥스티엘 스퀘어와 넥스티엘 에비뉴가 들어설 예정이기에 미리 선점을 하시면 좋은 결과가 예상됩니다. 최근 준공된 국제프라자 삼 차의 분양과 임대에 대한 자세한 문의는 검단투데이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매일매일 좋은 소식을 전하는 검단투데이가 되겠습니다.